어, 김치에 그럼.
오늘은 우리 또 슬램덩크를 보러 왔는데요. 슬램덩크 보기 전에 엄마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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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. <laughs> 아니, 유튜브 가는 거 똑같아 보이는데.
어, 이거 내려가는 겁니다.
어?
슬램덩크 지금 정신이 없으면 흥분해가지고 슬램덩크 보기 전에 밥을 먹기로 했습니다.
<laughs> 여기야, 여기.
저의 영원의 동반자 <laughs> 권민재 씨가 오늘 민재니 티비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.
아니.
그리고 제 친구 영화 파트너들이 있는데 아직 안 왔어요.
할. 저 진짜. 파트너들.
걔들을 만나서 밥을 먹고 같이 가겠습니다.
부끄러워. 부끄럽다, 진짜.
스티커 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. 어떻게 하는 거죠? 화면 터치 어렵네요. 뭐 할 거예요? 기본 내 거 합시다. 어, 이거는 터치 좀 해주세요. 화면 보고. 나옵니까? 화면에? 봐봐.
어, 나와.
어, 진짜? 어허. 친구들은 밥 먹고 만나겠습니다. 어, 밥 먹고 만나자, 얘들아. 어, 월남쌈 드신답니다. 이 사람은 월남쌈.
올려서 내려.
월남쌈 먹으러 왔답니다.
이거
안녕하세요. 오늘은 슬램덩크를 보러 왔는데
아, 이거 뜯고 싶어. 다시 가져갔어요.
누가 다 가져가서 전단지가 없습니다.
어,
슬픕니다. 누가 다 가져갔죠?
어.
저희는 이거를 보러 왔습니다. 초점이 안 맞네요.
맞아요.
화장실 위에 있어요. 슬램덩크 이것도 갖고 왔는데 시간이 없어서 지금 못 보고 있어요.
이거, 이거 있으면 충분해, 맞지? 어, 전단지 이거 있잖아요? 약간 이거 종이요. 이거 방, 방에서 붙이려고 했는데 벽에. 아, 오케이. 아, 아, 오케이. 뭐해? 여기 엄마 아파트야?
공십일 시 여기서 도착.
여기 아파트야?
그런가 봐요. 슬램덩크를 봤습니다. 포토플레이를 출력하고 있는데요. 하나가 나왔네요. 꺄.
삐 현장이 출력되었습니다. 엄청 삼십 분 한참 걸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. 어, 또 뭐가 나왔습니다. 어, 똑같은 거네요. 아, 내가 두 개 두 개 했어. 아, 두 개 두 개나. 어, 혜원이 두 개, 나 두 개. 우린 진심이니까요. <laughs> 우린 진심이니까요. 영화 포스터를 못 구해서 슬픕니다. 굿즈를 못 구해서 더 슬픕니다. 완료되었습니다, 여러분. 한눈, 잠시만 한눈 팔면 이 사람들은 딴짓을 하고 있군요. 뭡니까? 개미지옥 뽑기로 했네요. 찍었어요? 네, 찍었습니다. 전 팜플렛이 없어서.
안녕하세요. 통통한 하루입니다. 오늘은 아침부터 매우 기분이 좋았답니다. 이유는 오늘 제가 슬램덩크
슬램덩크
저희 딸이 옆에서 같이 보고 왔기 때문에
Crazy for you.
조용히 좀 해주세요.
페코야? 페코야?
저희 딸은 한나 성대모사를 아주 똑같이 합니다.
페코야?
더 길게 해주십시오.
페코야? 이건 스팀이라는 거야.
저는 소연이를 따라하고 있습니다. 페커야. <laughs>
이걸 왜 말해?
조용히 해주십시오, 이제. 그래서 오늘 친구들과 저의 영화를 항상 같이 보는 영혼의 동반자 친구들과 같이 저희 딸도 같이 끼워서 초등학교 오 학년이 올라갑니다. 왜 끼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 친구 모임에 자꾸. 아무튼 그래서 슬램덩크를 보러 갔습니다. 퇴근 후에 퇴근 후에 갔는데 세상 밥 먹는다고 너무 여유롭게 <laughs> 밥을 먹어서인지 극장에 늦게 도착을 했어요. 그래서 여덟 시 십 분 영화였는데 저는 그 전에 도착해서 그 포스터랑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하나도 못했어요. <laughs> 아무것도 못하고 부랴부랴 화장실도 가야 되고 팝콘도 사 먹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부랴부랴 겨우겨우 시-, 들어갔더니 광고 거의 다 끝나고 거의 시작하기 진짜 일보 직전이었는데 극장은 꽉 차지 않았습니다.
맞아.
역시 매니아들만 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, 저가 토요일 저녁 여덟 시 때는 초등학생도 없었고 어른들만 거의 같이 봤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극장판 포스터나 영화 포스터를 구하려고 했는데 한 장도 없었고 굿즈도, 굿즈는 아예 팔지도 않더라고요.
저거 뭐지?
그래서 슬퍼요. 서울 지역에서는 선착순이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뭐 이렇게 사진으로 찍으면 이렇게 그 선수들이 이렇게 살아서 움직이는 <laughs> 굿즈를 파는 건지 산 건지 구한 건지 어떤 건지 뭐 증정을 한 건지 모르겠지만 줬다고 하던데 못 구해서 너무 아쉽습니다. 너무 슬램덩크 좋아했는데요. 그래서 슬램덩크 영화를 다 보고 이렇게 씨지브이는 포토카드를 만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사진도 원하는 사진 넣을 수가 있고요. 이렇게 포토카드를 만들었습니다. 포토카드 앞면은 원하는 사진을 넣고요. 뒷면은 이렇게 어, 뭐 정보는 없네요. 딱히 영화 이렇게 정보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포토카드를 만들어서 아쉬움을 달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따로 또 이렇게 저는 포토 프린트로 어, 사진을, 아니, 개인, 제 개인, 한 칸이 남아서 개인 사진을 뽑았기 때문에 이렇게 포토카, 포토 프린트를 했어요. 저희 영혼, 영혼의 동반자님께서 포토 프린트도 <laughs> 저에게 버렸기 때문에 얼른 줍줍해서 요즘에 닦고 한다고 열심히 뽑아 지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거를 잘라서 제가 요즘 또 독서 다이어리, 영화 본 거, 미드 본 거 이런 거 좋아하는데요. 다이어리를 쓰고 있습니다. 이거는, 이 다이어리는 제가 좋아하는, 정말 좋아하고 따라하고 있는 <laughs> 도토맘 하루님께서 사용하시는 그 다이어리 가게에서, 이름이 뭐죠? 이너사이드? 뭐 하여튼 거기서 구매한 것입니다. 따라 이렇게 독서 이거 노트 쓰려고 읽은 책 표지도 이렇게 프린트 해놨는데 귀엽죠? 이거는 인쇄한 거예요, 프린트기로. 이건 포토 프린트로 한 거고요. 이거는 그냥 프린트기로. 이렇게 책 본 거 이제 독서 노트 적으려고 이렇게 프린트도 해놨습니다. 근데 자꾸 밀리고 있네요, 일들이, 모든 일들이. 뭐 저희 딸 어렸을 때, 어렸을 때 사진, 저희 강아지 사진도 있고요. 저희 딸 그냥 사진 한 포토 프린트 때문에 뽑아봤어요. 저희 부모님 사진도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그냥 책에서 본 좋아하는 문구들 이런 거 이렇게, 이렇게 돼야 잘 되나? 적어봤어요. 실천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냥 좋은 글 같은 거 뺏겨 옮겨 적고 필사 같은 거 주로 지금은 필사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읽고 나서 이거 써야 되는데 지금 조금 쓰다가 또 말았고요. 그 다음에 친구들이랑 영화 본 거 포토카드 여기 넣어놨습니다. 여기 또 포토카드. 어, 이건 저희가 며칠 전에 뮤지컬, 뮤지컬 캣츠를 보고 왔어요. 그거 본 거. 캣츠 보고 나서 캣츠 티켓이랑요. 그다음에 후기 테크 보고 제가 느낀 거 그런 거 적었는데 아주 관람 매너가 꽝인 관객을 옆에 앉아가지고 아우 화가 났습니다. 그리고 얼마 전에 본 영웅, 영웅도 봤는데요. 아직 후기를 못 적었네요. 십이월 이십사일날 봤는데 친구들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포토카드. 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지금 꾸미고 있습니다. 슬램덩크 얘기하다 갑자기 다이어리로 갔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현재는 두 권의 다이어리를 쓰고 있습니다. 이거는 셀피 바인더에서 나온 거 유명한 그거고요. 그리고 이거는 뭐 그냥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선 그냥 다 해요. 가계부도 뭐 이렇게 목록 보시면 이거는 위클리 같은 거 적고 여기는 책에서 본 거 중요한 거 뭐 필사 같은 거 그때그때 좋은 문장, 이건 제가 공부하는 거, 공부는 사실 거의 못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가계부도 같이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이십공 다이어리라서 그냥 빼서 쌓이면 다른 데 이렇게 서브 바인더에 옮기면 되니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갑자기 다꾸 얘기로 갔었는데 아, 제가 이거를 짜잔, 이게 뭐냐면요, 슬램덩크 이게 제가 산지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어요. 슬램덩크 만화는요, 천구백구십 년에서 구십육 년까지 연재가 됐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저는 제가 구십 년이면 열두 살 때인데요. 제가 본 거는 중학교 때 제가 가장 많이 봤고, 한 권씩 그때는 엄, 엄청 가격도 저렴했어요. 기억이 잘 안 나지만은 이천오백 원인가 한 권에? 뭐 이렇게 해서 이 만화책을 다 소장하고 있었어요. 전권을, 전권을 다 소장하고 친구들이랑 나와서도 보고 돌려서도 보고 보고 또 보고 어른 돼서도 보고 맨날 보고 늘 보고 항상 보고 거의 모든 대사를 다 외울 정도로 진짜 많이 봤는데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. 그래서 근데 지금 그 책들은 없습니다. 이제 제가 어른 되고 나이가 또 많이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만화책 이제 안 봐야지 하고 그동안 가지고 있던 만화책을 또 이렇게 결혼하고 하면서 다 이렇게 처분, 처분도 아니죠. 버렸던 것 같아요. 그때 당시에는 뭐 당근도 없었고 중고나라 같은 것도 잘 없어서 잘 제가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버-, 버렸던 것 같아요. 그거 제가 중학교 때부터 모은 거니 구십 년대부터 모은 거니까 완전 진짜 초판인데 그거 지금 생각하면 아주 너무 아깝네요. 멍청했네요 제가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따로 남아있는 건데요. 이거가 뭐냐면 슬램덩크 그, 그 만화 연재가 끝나고 십 일 뒤 이야기를 담은 거예요. 이렇게 보셔야지. 뭐 많이들 가-, 슬램덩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많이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보시면 이제 블로그에서 설명을 해뒀더라고요. 인, 이게 연재가 끝나고 이천사 년에 슬램덩크가 누적 판매 일억 부를 넘어설 때 이에 대해 감사한 마음으로 작가님이 사비로 여섯 개의 신문에 감사 광고를 냈어요. 그래서 이 광고를 보고 또 팬들이 메시지로 막 화답을 하니까 거기에 또 보답하고자 작가님들이, 작가님이 한 폐교의 칠판에다가 슬램덩크 완결 열흘 후 이야기를 그림으로 그렸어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칠판에 그림들을 모아서 이제 발간한 책들, 책이에요, 이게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시면 그로부터 십 일 후 이렇게 해서 편지 봉투 같은 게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열어볼 수 있게 돼, 어, 열어, 어, 열어봤네요. 이렇게 들어있어요. 무슨, 뭐 고마웠, 아리가, 아리가또라고 적혀있네요. 고마웠다고. 이렇게 하고 칠판에다가 이렇게 그림 그려져 있고 한글로 여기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어요. 이거를 아주 소중히 간직하고 있습니다. 오늘 영화 보러 간다고 아침부터 박상민 씨 <laughs> 클래식 포유를 얼마나 들었던지 집에 오는 길에도 또 듣고 계속 듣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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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했는데, 아 저는 원래 서태웅 팬이었는데 원래 여중생들이 그렇잖아요. 서태웅 팬이었는데 나중에는 강백호의 열렬한 팬이 되었죠. 그래서 지금은 저는 만화책으로 본 세대이기 때문에 노래는 그냥 그 박상민 씨 노래밖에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노래 말고 이제 엔딩곡으로 많이 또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엔딩곡은 제가 몰랐는데 제 영혼의 동반자의 영화를 같이 보러 다니는 친구의 사촌 동생이 그 엔딩곡을 부른 그 그룹이라고 해야 되나요? 페, 페이스라고 했나? <laughs> 그 노래 부른 그 가수의 그 팀의 멤버였다고 하더라고요. 뭐 팔십 년대, 구십 년대생들은 애, 애니메이션으로 유명, 더 많이 유명하나 봐요. 제가 방금 검색을 하니까 박상민 씨가 부른 거는 너에게로 가는 길이고요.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<laughs> 이런 노래죠. 그 다음에 너에게로 가는 길 투가 있네요. 또 박상민 씨가 부른 거. 그 다음에 페이스, 페이스의 너와 함께라면 이 노래를 제 친구 사촌 동생이 불렀다고 하더라고요. 부른 그, 그 페이스란 가수 팀의 멤버였나 봐요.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제가 이 친구랑 고등학교 친구인데 굉장히 친해요. 굉장히 친해서 또 야구도 <laughs> 굉장히 많이 보러 다니는데 롯데 자이언츠 팬이었거든요. 저희가 그 롯데 자이언츠 야구 보러 갈 때 이 노래 부른 이 사촌 동생도, 동생도 같이 갔더라고요. 근데 그걸 오늘 알았어요. <laughs> 그때 그 이십 대 때 롯데 자이언트 야구 보러 사직구장을 갔는데 그때 내, 제 친구 사촌 동생도 같이 갔어요. 남자애도 같이 갔는데 그 애가 슬램덩크 엔딩곡을 부른 <laughs> 팀의 멤버라는 놀라운 사실을 알고 오늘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지금 결혼해서 잘 살고 있다던데 저도 결혼했습니다. 근데 반갑네요. <laughs> 아, 오늘 이렇게 너무 기분이 좋아서 사십 대 아주미가 후기를 남겨봅니다. 너무 재밌었어요. 이, 이거는 그 슬램덩크 더 퍼스트라는 아, 더 퍼스트 슬램덩크네요. 이거는 거의 송태섭 이야기로 이루어져 있지만 마지막에 산왕공고랑 하는 경기가 주 내용이고 거기에 이제 송태섭의 이제 과거 이야기 이런 것까지 더해져서 애니메이션이나 만화책에서 못 보던 내용이 실려 있어요. 우리 백호 비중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슬프긴 한데 그래도 재밌었고 그 포인트 대사들이 곳곳에 나와요. 아, 이, 이 장면에서 이 대사, 아, 맞, 맞다. 왼손은 거들 뿐이라든지 그런 막 그게 막, 막 생각이 나면서 막 입이 근질근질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쿠키 영상이 있다고 자막 올라간 그 엔딩 곡 나오고 이제 그 뭐 만든 사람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올라가 있고 나서 쿠키 영상 나온다고 해서 노래가 진짜 길었는데 일본말로 하는 노래였는데 끝까지 기다렸는데 아주 허무한 쿠키 영상 딱 한 커트 나오긴 해요. 뭐 끝까지 안 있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냥 보시고 나오시면 되겠는데 저는 더빙판을 봤는데요. 많은 분들이 자막도 많이 보신다고 하더라고요. 자막도 보고 싶네요. 근래에 본 영화 중에 정말 재밌었어요. 얼마 전에 본 영웅도 진짜 재밌었지만 저는 아바타보다는 영웅에 한 표 드리게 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냥 슬램덩크 영화를 보고 와서 너무 흥분돼서 한번 주절주절 해봤습니다. 안녕!